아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들리나요?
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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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안녕하십니까.
향동아 올라가.
야, 칼리스타 그 쿠반 됐을 때 인피보다 딴 게 더 센가? 그 쿠반 되면 인피가 세겠지?
칼리 근데 구인수 가잖아.
그러니까 나중에 돈 다 모이면 팔고 인피 사는 게 더 셀 것 같은데. 확실히 더 센 것 같기도 하고.
탱커 상대로는 구인수 트리가 더 셀 것 같고 뭔가 물몸 상대로는 인피가 더 셀 것 같아.
왜?
개인적인 의견이었어 그냥.
객관적으로 너의 생각을 얘기한 거다.
<laughs> 그치.
자, 이에 맞서는 농심입니다.
농심 레드포스입니다. 칸나, 드레드, Bdd, 고스트, 에포트로 오늘도 출전을 했고요.
카이사 어디 있어?
자, 카이사 도착이야, 도착이야.
기다려봐, 내가 아래 뚫어줄게, 아래 뚫어줄게. 기다려.
나 노틸 먼저 걸게.
노틸 오다, 노틸 오.
야, 그냥 싸움하면 좋다.
아.
그냥 주더라도 쌈.
빅토르 볼 수 있나? 빅토르 볼게. 빅토르 볼게.
빅토르, 빅토르, 빅토르.
빅토르,
야, 빅토르.
빅토르 좋아.
쌈바, 쌈바, 쌈바.
위에 좋아, 위에 좋아.
좋은 거 같아, 좋은 거 같아, 좋은 거 같아.
쌈으로 봐, 쌈으로 봐. 나 살게, 살게.
봐줘, mid. 5050.
살아라, 진영아, 살아라, 살아라.
살았다, 살았다.
한화생명이 그 스웨인 써서 이긴 경기도 있고 해가지고 약간 뺏어온 느낌으로 했었던 것 같아요.
픽창에서 상대가 1세트 때 카이사가 나왔었거든요. 근데 저희가 스웨인을 하는 거 보고 아, 이 경기 쉽게 이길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죠.
나갈게, 나갈게.
그냥 시야 뚫는 식으로, 시야 뚫는 식으로.
이거 봐도 되나? 너무 몰려있는데.
봐,
네, 봐줘, 봐줘.
맞다, 맞다, 옹 맞다.
노틸부터.
앞라인 봐, 앞라인 봐.
괜찮아, 괜찮아.
앞라인 봐, 앞라인 봐, 앞라인 봐.
50 50 50.
앞라인 보면 돼.
카이사, 카이사, 카이사,
카이사, 카이사. 야, 메가나르야, 메가나르야.
메가나르.
BDD가 지금 앞라인을 몇 초 잡아주는 거예요?
스웨인 잘하는 팁이요? 뭐 죽을 각 안 죽을 각 잘 보고 이는 그냥 끝사거리 맞춰 쓰는 게 그 정도가 팁인 것 같습니다.
그게 팁인 거야.
팁이긴 하지.
당연한 소리를 당연하게 하는 게 팁인 거야.
당연한 소리를 물으니까 당연하다. 당연한 걸 대답해.
나 여기 2 한 볼게. 2 맞았다.
보는 거
여기, 여기, 여기.
갈게, 갈게.
가자, 가자.
앞라인 볼게, 앞라인 볼게, 앞라인 볼게, 앞라인 볼게.
괜찮아, 괜찮아.
어, 앞라인 볼게.
나 뒷라인 마크 돼, 뒷라인 마크 돼.
앞라인 좋아, 앞라인 좋아. 50부터, 50부터.
잡았어.
나 메가나르, 메가나르, 메가나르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나르 노플,
나로 볼게.
나 여기 볼게, 여기 볼게.
위에 빅토르 봐줄 수 있어?
카이사 노플.
위에 빅토르 프리스다. 우리끼리 할게.
나 안 죽어, 나 안 죽어.
이거 바론용 둘 다 생각하자, 얘들아.
다음 세트를 위해서라도 좀 좋은 장면은 한 번은 나와야 돼요.
예.
아, 걸게, 걸게, 걸게. 카이사 노플, 카이사 노플.
나 볼게 이거.
어, 봐도 돼. 아, 초직에 있어. 나르 메가나르 차니까.
나르 메가대, 나르 메가대.
나 봐줄래?
나르 메가, 나르 메가. 점프 있어 얘.
나르 마크 해줄게, 나르 마크 해줄게.
마크 해줄게.
오공 노플, 오공 노플.
mid 가자, mid 가자.
mid로 가자, mid로 가자. mid로 가자. 안 잡아도 돼.
탱
해줄게, 탱 해줄게. 어, 보동이가 탱이다.
빅토르, 빅토르.
어, 개꿀맛.
예, 묶을 수 있긴 해. 묶었어, 묶었어.
나 2, 2초, 2, 2초.
땡겨봐, 땡겨봐.
어, 카이사.
아, 컨트롤.
넥서스 깨면서 GG.
별 대화 안 했던 것 같은데.
뭐 안 하긴 했어요. 그냥 오늘 좀 쉽게 쉽게 갈만한가? 하는 생각은 전하고 있었습니다.
저도.
<laughs>
승리의 중심에 있던 주역은 역시나 스웨인 BDD였고요. 네.
세나 잡을래? 세나 잡을래? 프리타 프리타 진혁아.
아 이거 켄치 보던가 켄치
돼 이거 돼 이거 돼 이거 돼 이거 돼.
50 없어.
이거 되는데. 빼 빼 빼 빼. 얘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. 끝. 먹힐 수 있어? 먹힐 수 있어? 먹힌다 막타 먹힌다.
나 가는 중.
풀 써야 될 것 같은데 이거.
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.
까비. 빨려 들어가지 마 빨려 들어가지 마. 빨려 들어가지 마. 내가 빼고 하면 좋아.
천천히 볼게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위에 볼게 위에 볼게.
안 좋아 안 좋아
안 돼, 뭐 안 돼.
위에 좀 분리.
빼.
아 이거다.
형 나 이걸 좀. 뺄게 빼게 빼게. 안 된다.
top 막아야 되지 않아? 돼?
아 보자 보자. 어때?
아니 지워줘 이거.
텔 박아놓게 텔 박아놓게 텔 박아놓게.
오케이 오케이. 텔 찍었고.
켄치 간다 켄치 간다.
끝인 것 같아 끝인 것 같아. 상동이 빼.
볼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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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게. 나 이거 안 죽을 것 같긴 한데 봐줄래?
얘 못 잡, 못 잡지 않아?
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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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나 이거 존나 쓴다 이번에.
빼자 빼고 해도 돼 빼고 해도 돼 빼고 해도 돼.
기동 있어?
죽이자 죽이자 죽이자. 기동 기동.
천천히 천천히.
나 타워 탱 중.
진혁이 탱이야.
나 할게.
내가 탱이야.
빅토르 10.
죽었네. 그냥 골드 교환해야 돼. 메가야 메가야.
드론 볼게 드론 볼게. 나 공격.
야 나를 점프 받았어. 근데 각은 없는 듯.
나 살았어.
괜찮아 괜찮아.
나 빼야 돼. 나 피 없어.
나르 노플 나르 노플.
나 집 갔다 텔 탈게. 천천히 해 천천히.
괜찮아 괜찮아.
천천히 해야 돼. 천천히. 딜 없어 지금. 나 텔 탈게. 기다려.
나갔다.
나 기동대.
나 살게 나 살게. 나 살게. 나 집 가야 돼.
나 왔어.
나를 집 테라로 간다. 끊을 수 있어?
근데 얘네 집 갈 거 같긴 해.
얘네 집 갈 거야. 얘네 용볼
아니야 더 한다 더 한다.
용싸움을 합니까? 사형이 게임은 우리가 정한다.
네.
농심 RedForce.
안에 들어가 있을게. 이거 보스 봐봐.
빅토르 지금 못 갔다.
야 나 여기서 못 쳐 이러면. 둘이 쳐야 돼.
얘네 이러면 들어올 수 있고.
둘이 칠게 둘이 칠게. 50 마크 되냐?
나 딜만.
나 걸 수 있는데 이거.
나르가 위에 치운다.
나 0 10초.
나 기동 빠짐.
천천히 천천히.
나르 메가.
용 용 쳐야 될 것 같아.
스마썸 봐야 될 듯. 스마썸 봐야 될 듯. 스마썸 볼게.
나 0 3초.
나 죽었어. 나 죽었어. 이거 끝나겠다.
먹었어 먹었어 용 먹었어.
나 일단 빅토르 볼게.
나르 아래. 나르
야 이거 봐 이거 50 봐줘.
50 봐, 50 봐.
나 간 듯?
나르 여기.
까비 까비. 나 죽었다.
까비.
야 bottom 주도권 없으니까 좀 빡센데?
이거 잡을 수가 없는데? 주도권은?
깨면서 한화생명 한화생명 GG.
스웨인으로 너무 잘 돼가지고 저희가 이제 상대가 하면 빨리 가져가면 어쩌지 하는 생각에 빨리 가져왔는데 알고 보니 1세트에 저희 조합과 상대 조합이 이렇게 맞물렸는데 저희 쪽이 더 좋아가지고 약간 그렇게 된 것 같아요.
네, 자 1대1. 자 경기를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.
나 용으로 내릴게. 용 챙길게.
상동아 우리 내린다. 얘네 위쪽이야.
야 와서 같이 쳐라. 있어.
칠게.
우리 bottom 보여?
미드 안 물려? 어때?
안 물려 안 물려.
근데 얘네 전령 있어서 미드를 할 수 있거든? 텔 있다. 아지르 텔 있나?
미드 이번에 다이브 각은 안 나오지?
애매할 것 같은데?
안 되겠다 안 되겠다.
텔 있어.
여기서 상태 안 좋아.
전령을 최선을 봤어야겠다. 다음 거 하자. 우리 이용이니까 일단 뭐 용 압박 주면서 하면 될 듯?
50 집 안 갔다.
이번에 나 bottom 오는 거 자를 각 나옴.
너 혼자긴 해 지금 일단.
아지르면 각 안 나올 것 같아.
아지르 소식이 있어 진혁아. 나 걸게. 정면 걸게 정면 걸게.
야, 걸렸다.
아래 갈게. 아래 좋아. 아래 갈게.
여기 안 좋다.
여기 안 좋아. 여기 안 좋아.
아래 안 좋아. 아래 안 좋아.
용 쳐봐 용 쳐봐 용 쳐봐.
아 아래 망했어. 아래
용 먹어 용 먹어 용 먹어.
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.
빼봐 빼봐 빼봐. 위로 빼봐.
빼고 바로 막아야 돼. 바로 나갈 수 있겠다. 아 갈릴 수
이렇게 들어왔네.
맛있다.
너무 갈려 있었다.
아.
용, 높긴 했는데.
50 풀 썼나?
50 풀 썼어.
상나 피까지 마. 더블 빠지지 마, 너 지금.
아.
야, 얘네 이번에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50 보인다?
나 이거 잭스
아직 반피.
나 이번에 이겨줄게.
버스 한다, 버스 한다.
나이스, 빼.
먹었어.
빼면서.
빼.
한타 안 좋아, 한타 안 좋아, 안 좋아. 많이 안 좋아. 빼. 버려.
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
마크 해줄게. 아지르.
아지르?
이거 살아야 될 것 같은데?
아, 믿으면
용준이 형 살아봐.
살 수 있나?
살아볼게.
탑텔 박았다, 직스.
탑텔.
야, 잭스 보러 가는 거 어때? 잭스 보러 가는 거 어때?
잭스 보러 가자. 잭스 보러 가자.
잭스 보러 가자.
갈려 있어. 잭스 노플이야. 잭스 노플.
어, 따라와, 와봐.
잭스 노플, 잭스 노플.
안 나오고.
안 되겠다.
버스 달렸는데?
피
아래로 돌아볼게. 아래로 돌아볼게.
쌈 봐야 돼, 쌈 봐야 돼.
쌍각 안 나와. 잭스.
빼면서.
잭스 노플이야. 잭스 노플.
잭스 잡았어, 잭스 잡았어.
잭스 앞에 앞에 노플.
야야야, 앞에.
앞에 노플.
한타가 좀 묘합니다.
텔 못 찍냐 텔?
아, 안돼, 안돼.
안돼.
까비.
가야 돼, 집 가야 돼.
막자.
팔자는 한화생명이 들고 있어요.
야, 앞에 묶었어. 오케이.
이거 타워 지워, 타워.
타워.
빨리 그냥 집텔 박을게 이거.
아, 집텔에. 우리 그에 궁 돈다. 그에 궁 돈다.
나 궁 돌긴 해.
오공 노플.
앞에 치고 그에 궁 돌고 앞에 치고 나가자.
아, 안 갈게, 안 갈게.
야, 버스 한다. 잭스, 야, 장로봐, 진영이 장로봐.
야, 50 50. 야, 50 피 없어. 50 50 50 50.
50 맞아, 50. 쌈바.
위에 위에
좋아, 위에 좋아, 위에 좋아. 위에 좋아.
천천히. 바텀으로 와, 얘들아, 바텀으로 와.
야, 이겼다.
바텀으로 와, 바텀으로.
나이스.
이겼어.
기다려봐, 안 끝났어. 아질 있어, 아질 있어.
이거 내가 궁으로 마크할게.
저는 50을 먼저 죽이고 정말 먹으셨다 생각? 먼저 죽이고 저희가 먹은 거죠.
스틸이 아니다.
그렇게 볼 수 있죠. 스틸할 사람이 없잖아요.
내가 플래시 궁을 안 쓰고 그냥 죽어버릴 거예요.
<laughs> 나 근데 너 못 보고 있긴 했어. 나 50만 보고 있었어.
약간 궁 켜.
텔 찍었어, 텔 찍었어.
죽이고 해, 죽이고 해, 죽이고.
끝났다, 끝났다.
10초야?
야, 끝내야 돼, 끝내야 돼.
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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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워. 나이스.
아, 다행이다.
타워, 타워, 타워. 5초.
잠깐만, 잠깐만. 끝내야 돼, 끝내야 돼, 끝내야 돼.
다행이다.
와, 잘했다, 얘도.
와, 진영아.
와.
아, 근데 용을 좀 잘 먹어놨어요. 전에 용 챙긴 것들이 좀 기적이었어가지고 잘 뺏었습니다.
1kill 1death에 딜량을 1900 넣었는데 좀 뭔가 POG 받으면서도 기분이 오묘하긴 했어요. <laughs> 더욱더 발전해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항상 쫄깃한 경기 죄송하고요. <laughs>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다시 전투 모드 풀어야겠다. 아, 불편해.
거북목 모드 푸는 거야?
아, 목 아파 죽겠어.
호모 사피엔스 모드.
야, 베이가 이 스마트키 쓰는 게 더 편하네. 근데 일단 오늘은 만약에 하게 되면은
내가 너였다면!
내가 너였다면 너에게 어떤 답이 없었을 거란 것만 알아둬.